갈라디아서 4장 마지막 절, 갈라디아서 4장 31절이죠. 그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 4장을 보시면 하갈과 사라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즉 자유 있는 여자는 사라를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사라의 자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가 복음을 이야기하고 믿음도 이야기합니다. 성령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복음과 믿음과 성령을 통해 갈라디아서가 또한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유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른 많은 이유도 있을 것으로 압니다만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구원을 통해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수많은 상급과 은혜를 누릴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자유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에 매여서 살 것 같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면 죄의 멍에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날마다 쾌락을 누리고 즐겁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것들이 멍에가 되어 되돌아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1절을 보시면 우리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면 1절에 그 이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 예수님이 이 땅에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이유, 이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보혈이고 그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 뭔가에 매여 산다는 게 참 불쌍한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뭔가에 매여서 끌려다니는 삶이라면 그 삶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살라고 강조하냐면 1절 후반절 이렇게 기록해요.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이들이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인데 다시 율법을 준수하겠다는 것은 무슨 말을 의미하는 겁니까? 종의 멍에를 다시 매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 같은 일이냐면 똑같이 예수를 믿었는데 다시 그들은 율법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발목에, 자신들의 등에 종의 멍에를 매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것이죠. 1장에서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이 없다고 그렇게 강조하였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는데 왜 자꾸 그리스도의 복음을 엉뚱하게 만드느냐? 2장에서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자 봐라, 여기 디도가 있다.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 디도가 예수를 믿고 얼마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지 않느냐. 너희가 지금 너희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지 않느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이 집중하고 있는 그 다른 복음은 과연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는요, 유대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부정해도 이것은 부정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할례라는 것이요. 이게 종의 멍에입니다. 자신들이 메고 있는 이 종의 멍에인 할례를 이방인들에게도 강요하면서 우리처럼, 즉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1장부터 4장까지 사도 바울은 할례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겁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디도를 봐라. 할례 없이도 열심히 사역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왜 너희는 자꾸 율법인지 성령인지 헷갈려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의 유업을 받은 자들인데 왜 자꾸 딴소리를 하려고 하느냐. 참 재밌게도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구약을 인용하고 있어요. 3장과 4장을 보시면 누구를 가장 많이 인용을 하냐면 아브라함, 하갈, 그리고 사라입니다. 3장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4장에서 하갈과 사라의 이야기를 사례로 들면서 자유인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자꾸 인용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할례는 누가 먼저 시작했습니까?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제일 먼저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17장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나주는데요, 이때만 해도 율법도 없었고 십계명도 없었어요. 창세기 17장 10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처음 나타나셔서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에게 지킬 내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람, 아브라함도 아니에요. 아브람, 하나님이 아브람을 처음 만나주셨던 시기입니다. 그때는 뭐가 뭔지 잘 모를 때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쓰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기 위해서 했던 것이 바로 할례라는 것이죠. 다른 민족과 구별하기 위해서 만드신 것이 바로 할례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첫 언약이자 기본적인 언약이었습니다. 17장 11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포피를 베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포피를 베라고 하시라는 건요, 그것이 그 언약의 표징이고 흔적, 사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이요, 이 할례가 언약의 표징, 흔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확대 해석해서 할례가 무슨 효력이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오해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된 대로 태어난 지 8일 만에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17장 14절을 보시면요, 할례를 받지 않으면 끊어질 것이라고 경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것을 오해하고 확대 해석해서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아무리 성령을 믿어도 할례를 받지 않으면 다 끊어진다라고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다른 복음이고 오늘 이야기하는 종의 멍에입니다. 그런데 2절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 사도 바울이 2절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찾아볼까요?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아멘. 쉽게 말씀드리면요, 너희가 자꾸 할례를 이야기하면, 할례에 목이 메어 있으면 그리스도가 너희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 그러니까 선택을 해라. 할례냐 그리스도냐. 너희 안에 종의 멍에가 없으면, 너희 안에 종의 멍에가 있으면 아무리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어도 아무런 유익이 없다. 왜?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우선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우선이 되어야지, 그게 아니고 다른 게 우선순위가 되면 너희 안에 복음이 들어가겠느냐? 성령이 역사하시겠느냐? 여러분, 이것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의 믿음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역시 싸워가야 할 믿음의 싸움인 것입니다.
사실 할례가 여러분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할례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다른 이들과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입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종의 멍에처럼 거기에 매어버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도 성령을 내가 받아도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3절에 나와 있어요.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를 따르면요, 여러분, 예수를 따르면 우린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따른다, 율법을 따른다, 할례를 따른다. 그러면 율법 전체를 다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할례를 받겠다고 하는 것은 그냥 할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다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그게 무엇이 됩니까? 멍에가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아요, 율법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11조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이 바리새인들이 11조를 하게 되냐면 내가 음식을 먹고 있는데 그 음식의 10분의 1을 떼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렇게 멍에가 되고 그것이 신앙이 의무가 돼버리고 신앙이 멍에가 돼버리면요, 여러분 진짜 그것만큼 힘들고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4절에서 여러분 뭐라고 기록하냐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게 떨어진 자로다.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끊어졌다고 얘기합니다. 믿음이 있대요. 자기는 믿음이 있는데 예수님하고 끊어져 있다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내가 주여 주여 부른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난 너 모른다. 이것만큼 비참한 상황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하고 싶은 겁니까? 지키려면 다 지키든지 아니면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든지 그걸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자유한 삶인가? 사도 바울은 이것을 5절과 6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5절 6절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자 하는 핵심 단어들이 다 들어있어요. 성령, 믿음, 의의 소망, 그리고 사랑, 믿음.
성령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다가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성령으로 시작한다는 것은 우리의 육체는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앞에서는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할례, 무할례 필요 없다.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믿음뿐이다. 그것이 자유한 삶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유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핵심 단어들. 근데 갈라디아 사람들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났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해서 율법으로 끝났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시작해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끝에 의의 소망이 있다고 분명히 사도 바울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냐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믿음, 그것이 바로 자유인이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입었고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까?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믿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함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주님께 은혜를 받으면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 것을 벗어서 남에게 주는 그런 사랑만 남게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셨기 때문에. 그냥 말로만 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서요, 주님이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사랑으로 그 믿음을 표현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종이 아닌 자유인으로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종의 멍에가 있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믿음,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사랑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시작하여 그 믿음을 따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복음장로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세를 살아가면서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우선으로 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사모하며 날마다 떡을 떼고 물건을 나누었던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그런 마음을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믿음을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나눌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자산이요 나의 힘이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지에서 공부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군에서 복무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픈 자녀들도 있고 취업을 못해 방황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아시오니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종의 멍에를 매지 않고 그리스도의 자유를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자유로 인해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에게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